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운동산 최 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 석지아소장입니다. 오늘 또 서울에서 이렇게 중요한
나, 네, 김 소장입니다.
네.
예, 여행 왔어요. 옷이 좀, 좀 그렇죠?
<laughs> 저랑 이제 가깝게 지내시는 원래 이제 친구인데 이제 서울에서 이제 하고 계시는 분이고, 오늘 또 최 소장님이 또 궁금하신 점 또
네.
네.
물어보고 싶다고 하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는 점은, 아는 거는 다 알려드립니다.
저는 김 소장님 이렇게 편하게 옷 입으신 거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보통은 정장만 입죠.
네.
음.
거의 토요일까지 정장만 입는데, 그리고 부산 올 때도 보통 미팅이 있어서 정장을 입고 오는데, 이번에는 생일 겸 여행이라 진짜 일 그냥 아예 안 하고 좀 놀자 해가지고 반팔에 네, 좀 추리닝을 입고 왔습니다.
네. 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중개업을 하면서 궁금한 점이나 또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사실 연락해서 많이 여쭤보고 조언을 많이 듣는 입장입니다.
음.
그렇죠, 석 소장님.
그쵸. 뭐 네이버보다 여기 전화하는 게 뭐 더 빠르지 않나.
<laughs> 피드백도 바로.
네, 뭐 제가 아는 부분은 알려드리는데 저도 모르는 게 많아서. 네.
법무법인에 계시니까 법적으로도.
아, 네, 어느 정도 주워 듣는 건 있죠.
네. 네.
네, 뭐 유튜브도 열심히 하시고 뭐 구독자도 저희가 뭐 따라가지 못할 또 구독자를.
아, 그, 그 다 됩니다.
<laughs>
저희는 상가라는 딱 직종을 딱 선택을 해서 이 중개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저희가 뭐 주거로 갑자기 전향을 해서 중개업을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근데 주거도 해보셨고 단기 임대도 했고 상가도 했고 또 뭐 안 해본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 그 각 부분의 장단점 어떤 게 있는지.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사실 제가 이거를 다 하려고 이거를 한 게 아니고 처음 시작을 원룸 오피스텔로 했기 때문에 그걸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장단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 상가 상업용으로 넘어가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음.
주거용 원룸이나 오피스텔 하다 보면은 아, 이렇게 표현해야 되려나 모르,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진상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노쇼가 너무 많고, 그러니까 좀 어리신 분들, 월세 구하시는 분들이
음. 네.
그렇죠.
약속을 잡아놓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안 나와버리고,
음.
음,
그냥 약속이 중요하잖아요, 저희
네,
맞아요.
업에서는.
맞습니다.
예, 그렇고 좀 그 상업용에 비해서 상업용들은 보통 대표님이 될 사람이나 지금 현직에 있는 대표님을 만나거나
네.
음,
실무자를 만나기 때문에 대화도 좀 더 잘 되고 진상이 좀 적고, 네, 매너가 있고 교양이 있는데 주거용 하면은 조금, 그러니까 원룸 월세 이런 거
맞아요.
네.
하면은 조금 지칩니다, 사람이.
음.
그리고 돈도 안 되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쓰는 그 스트레스와 생각 뭐 이런 노력에 비해서 돈이 안 되니까 결국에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거의.
네.
그러니까
음.
음,
원룸 월세 이런 건 안 하고 있고, 누가 이제 찾아달라 하면 아니면 내 물건지에 뭐가 하나 있다 하면 하는 거고 거의 안 하고 있고, 주거도 이제 뭐 고급 주거나 아파트 뭐 분양 이런 거 아니면은 거의 손을 안 대고 있고, 저도 지금에서는 상가, 사무실, 상업용, 뭐 꼬마 빌딩
음.
네.
뭐 이런 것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이제 서울 가시고 고급스러워졌어요.
제가요?
네, 이 풍채도 더 고급스러워지고.
어, 살은 계속 찌고 있는데 고급스러워지는 건 모르겠고, 지금 사실 낙곱새 맥주를 한잔 하고 와가지고.
아, 맥주 먹고 왔어요.
<laughs>
아니, 언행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지고, 아, 좀, 아, 오랜 본 친구로서, 사, 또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는 게 또, 맞죠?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성장을 해야죠. 저도 예, 계속 뭐 후퇴할 수는 없으니까.
음.
네. 그래서 최 소장님이 말씀하셨던 답은 제가 봤을 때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전 지금에서는 주거용보다는 상업용을 하는 게 낫고, 그리고 저처럼 저는 어쩔 수 없이 그걸 시작했기 때문에 상업용으로 넘어온 거지만 처음부터 상업용을 남자분들이라면은 선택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네.
지금에 와서 이제 계약을 해봤으니까 저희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지만 사실 상업용 상가 같은 경우는 피드백이 굉장히 느립니다.
그쵸. 그리고 계약도 빈번하지 않고, 사실 또 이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친한 소장님이 강남에 그냥 그 맨, 맨, 맨 땅으로 와가지고 단기 임대만 하시거든요.
하루에 한 달에 기, 네. 네. 네.
근데 보통 오피스 원룸도 백만 원씩 하니까 수수료가 단기 임대는 다 사십만 원을 다 줘요.
네.
근데 그 사람이 천만 원 넘게 벌어가거든요.
음,
음, 네.
스트레스가 거의 폭발하려고 하더라고요. 계약은 많은데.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단, 상, 상업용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런 좀 사이클이 느리고 호흡이 느려서 이제 돈을 못 버는 기간이 길 수도 있다.
네. 네.
음,
근데 저는 주거용을 하든 상업용을 하든 결국에 어떤 시드머니 어느 정도는 있어야 버틸 수 있는 돈이 있고 시작을 해야 좋다고 생각을 하고, 기왕이면 상업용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제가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 서울에 원래 부산에 계시다가 서울에 가서 이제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제일 큰 차이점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네. 제일 큰 차이점. 일단 다이가 큽니다. 다이가 크고, 예를 들어서 같은 저희가 지금 같이 유튜브를 하잖아요.
음, 네.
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들어오는 피드백이나 제안이 부산에 있을 때보다 좀 다르고 좀
음,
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결국 사람이 돈을 벌어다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도 동네에 항상 도움 구하고, 또 서울에서 혹시나 공동중개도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은, 그래서 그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더
맞습니다. 네. 네.
네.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사기꾼도 졸라 많습니다. 사기꾼도 진짜 많은데 그거를 잘 가려낼 수 있는 좀 안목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게 크고, 어, 그 또 뭐가 있을까?
네. 서울에는 이렇게 매물이 또 다 이렇게 풀려 있더라고요. 약간 부산의 공실 클럽처럼.
그게 이제 강남 삼 구랑 관악구랑 그 고정도가 공실클럽에 의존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주거든 상업용이든.
음,
근데 성수동이나 여의도나 뭐 이런 데는 공실클럽이 없어요.
네.
그래서 강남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공실클럽을 팔십 퍼센트 이용하는 소장님들이 계시다고 보시면 되고, 뭐 이십 퍼센트는 좀 찐이겠죠.
음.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 네.
네이버 부동산 이런 것도 합니까?
네이버 부동산 무조건 해야 되죠. 네이버 부동산.
아, 한, 하면서 공실 클럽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거네요.
공실클럽에서 물건을 받아서 네이버 부동산에 올리는 게 강남에 있는,
내부. 아,
공실클럽 안 해봐서 모릅니다.
아, 음, 강남에 있는 대부분의 부동산 중개보조원과 소공의 일이 공실클럽 보고 물건을 확인한 다음에 사진을 찍으러 가서 그걸 네이버 부동산에 올리는 게 걔들 일입니다.
어, 나 뭔지 몰라가지고. 어, 그렇구나.
그래서 치열해요. 그래서 좀 자괴감도 많이 느끼고 강남에서 일할 때는.
음,
왜냐면 막 줄, 줄 서 있거든요. 사진 찍으려고.
어, 잘 없는, 부산에서는 진짜 잘 없는 일이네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그쵸. 그 또 상가는 또 잘 없어요.
아, 주거가.
음.
그러니까 아니야, 주거랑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아, 음,
강남에 사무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가는 또 좀 폐쇄적이기 때문에 상가는 좀 잘 없고.
음.
네.
그 엄청 바쁘시다고 요즘에 저한테 막 이럴 거면 죽, 죽는 게 낫겠다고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던데.
그러니까 이제 돈은 안 되는데 계속 뭔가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사무실에만 있으면 아무것도 뭐 안 되니까 저희 사무실을 제가 잘못 구해가지고 저희 일 층이 지금 육 개월째 저희밖에 없어요.
음, 음.
<laughs> 일 층 상가인데 큰일 나서 이게 와, 이것도 잘 아셔야 돼요. 일 층이면 무조건 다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음. 그 뭐 저희도 일 층에 있는데 약간 좀 주변에서는 약간 폐쇄적이지 않나, 부동산 라인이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런 것도 좀 잘 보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음,
어쨌든 상가 쪽은 저는 오히려 소장님들한테 좀 배워야 되는 게, 상가를 제가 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상가가 저는 제일 어렵다 생각합니다. 사무실이 오히려 더 쉬워요.
음,
주거의 조금 고급 버전이 사무실.
음, 음, 음.
네, 그냥 뭐 월세니까요.
음.
시설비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상가는 또 그 권리 관계가 필요하잖아요. 권리금이 있고 뭐 또 양도 양수가 있고 피곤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게 상가 같고.
네.
그래서 보면 성수동이나 강남에 있는 잘한다는 사람들도 사무실만 해요. 지식산업센터랑.
음.
어,
상가는 아예 진짜 그, 그쪽에 로컬, 그러니까 이런 요런 로컬 부동산들이 꽉 잡고 있어서 가끔가다 한두 개씩 하는 거고 거의 사무실만 합니다.
음, 그렇지.
제가 이제 친한 소장이랑 이제 상가중개라는 친한 소장이랑 얘기를 해보면 저희가 사무실을 계약하면 항상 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사무실만 계약하고 싶다.
네, 엄청 쉬워요. 그러니까 주거에 월세만 좀 올라가고 수수료 요율만 올라가는 게 사무실이고, 그리고 손님도 조금 더 고급이죠.
네. 네.
대표들이랑 뭐 그 실무자들이 나오니까.
이게 중간에서 해야 될 조율도 조금 적고 뭔가 깔끔하게 탁탁탁 떨어지는데 일반 저희가 내려와서 맨 땅에 하는 그 상가 실무는 사실.
네, 그 맞아. 근데 주거 실무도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주거도 그냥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데 너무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뭐 전세 사기가 너무 많으니까 뭐 임대인에 대한 뭐 세금 뭐 그것까지 다 떼어줘야 돼서
그러니까 할 게 너무 <laughs> 서류 준비할 것도. <laughs> 맞아. 납세증명서.
네.
그냥 안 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전세 하게 되면은 그냥 공동중개를 해요. 그러니까 물건지를 그냥 붙이고 <laughs> 그냥 붙이고 그쪽에서 이제 물건지 쪽에서 해줘야 되니까 그런 경우도 많고.
네.
음.
그 요즘에 진짜 큰 매물들 저한테 가끔 보내주고 계시잖아요.
그렇네요.
뭐 매매나 진짜 우리가 평생 만질 수, 아, 만질 수 없는 금액에 아, <laughs> 그런 건물들 저한테 보내주면서 뭐 한번 팔아볼래?
네네네. 그렇죠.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칠백육십억. <laughs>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아니, 팔아 볼래가 팔아 달라는 거죠. <laughs> 내가 못 파니까.
그, 근데 뭐 그게 방배동인데요. 여기 동네, 부산, 여긴 부산 동래구입니다. <laughs> 부산 동래구인데 방배동에 있는 물건을 맞죠?
근데 어쨌든 또 이렇게 사람이 중개업을 하다 보면은 좀 회장님 같은 분들도 마-, 많이 만나게 되고, 그게 또 그 평당가가 싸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맞아요.
네.
음, 음.
그리고 공개가 안 돼 있는 매물입니다. 상가시면 아시잖아요.
음, 네.
안 풀려 있는 매물.
맞아, 맞아.
예.
중요하죠.
그 강남 그 많은 부동산에서도 매매 광고가 하나도 없는 그런 매물들이 접수가 되면은 결국 다 뿌릴 수밖에 없어요.
음.
다 그러니까 친한 소장님들한테는.
음, 그 다이아몬드죠, 거의. 그런 매물들은.
그렇죠. 근데 계약이 되면 이제 개꿀인데 이제 그게 이제 <laughs> 쉽지가 않으니까.
음. 뭐가 개꿀입니까, 또. <laughs>
네. 어쨌든 뭐 저희가 이게 같은 업을 하면서 이렇게 협업을 하면서 또 좋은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좋습니다. 부산 것도 할 수 있고 같이 서울 것도 할 수 있고.
음,
열심히 저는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제가 처음에 뵀었을 때는 제가 중개사가 아니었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중개사가 되고 계속 중개업을 하고 계시는데 대단하신 거죠.
음, 음, 맞아요.
뭐 이 업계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도 계속 똑같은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건.
그쵸. 그냥 버-, 존버하고 있습니다. 버티면은 또 좋은 날이 오겠죠. 제가 봤을 땐 석 소장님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왜 근데 이 중간에 저를 앉혀놓고 양쪽에서 자꾸 공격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 채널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저희 세
아, 네.
제 채-
명 중에 그래도 제일 열심히 안 하시니까.
아, 그렇죠.
네.
네.
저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뭐 믿어드릴게요.
<laughs> 일단 뭐 이렇게 저희 오랜만에 이렇게 잠깐 방문하셔가지고 진짜 많은 이야기 보따리를 사실 풀고 싶었는데 또 부산 투어 하신다고 하시는 맞죠?
네. 네. 아, 네. 같이 내려온 일행들이 있어서 또 부산의 맛을 한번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네.
부산에 잘 안 오신다고 하시지만 한 달에 그래도 한 두 번 정도는 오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게 그 생일이라 와요. 생일.
<laughs> 아, 다음번에 또 내려오면 또 재밌는 컨텐츠나 영상 만들어서 한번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생일이라 왔어요. 네. 어쨌든.
오늘 시청해주셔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